네, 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 꿈의 다육에 있는 정말 너무 예쁘고 저렴하면서 그 다음에 실용성 있는 그런 아이들, 그리고 우리 다육맘님들이 좋아하시는 더블루 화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더블루 화분 같은 경우는 우리 다육맘님들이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아주 가볍다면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화분이에요. 어, 더블루 화분을 이렇게 한번 사용하신 분들은 이 더블루 화분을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하시는데, 어, 아직까지 그 명성을 못 느끼신, 아니 제가 너무 이제 초보여가지고 초보 유튜브이다 보니까 아직 제 유튜브에서 아직까지는 많이는 안 나가지만 오늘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선별해서 어, 하고요. 그리고 오늘은 정말 여기에서 너무 예쁘고 저렴한 그런 아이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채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아주 멋있고 예쁜 아이들을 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요거 더블루 화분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요렇게 예쁜 요거 목단이죠. 우리가 말하는 어, 이거 연꽃이네요. 제가 잘못 얘기했나요? 요거 연꽃인데요. 연꽃이 살아서 까꿍하는, 아우 정말 너무 활짝 핀 그런 연꽃. 연꽃 잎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모사가 되어 있는 요런 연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거 다 조각되어 있는 그런 아이고요. 여기 더블루라고 딱 마크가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물구멍도 잘 되어 있지만 요거 세 개의 산발이가 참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지금 일 번이거든요. 요거 사이즈도 어, 십오 센티미터, 높이는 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죄송합니다. 요거 십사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은요, 어, 보시기에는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가벼운 그런 화분이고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통기성과 물마름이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오늘 여기, 어, 꿈의 다육에서는 요 더블루 화분뿐만 아니라 오늘 제가 찍는 모든 영상은 다 십 퍼센트 디씨된 그런 가격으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귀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 한 개당 오만 오천 원이에요. 요런 거는 다 명성이 있고 수제 공방 화분이기 때문에 잘 아시는 그런 화분인데요. 오늘 요거 세트에 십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디씨는 나중에 한꺼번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이 번입니다. 아까 거는 아까도 똑같은 연꽃이었는데요. 요것도 연꽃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씨앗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 요런 연꽃. 요거가 더 화사하면서도 더 밝은 그런 톤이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갈색으로, 어, 칠을 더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삼, 이렇게 다리가 세 개가 되어 있고요. 물은 이렇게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 요런 거는 이렇게 돌출되어 있고 다 조각으로 되어 있으면서 요런 거는 하나하나가 다 수작업이기 때문에 정말 나만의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 번도 똑같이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트 구매하실 때, 어, 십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삼 번입니다. 요거는 뭐를 닮았어요? 꼭 양귀비꽃을 닮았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는 요거 양귀비꽃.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십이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요 입구 같은 경우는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요런 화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요런, 아, 더블루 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오늘 이렇게 변신된 화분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다 양귀비꽃으로 되어 있는 요거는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두 개 하면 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사 번입니다. 아까 것은 이렇게 분홍, 노란, 파란색이 있었다면 여기는 이렇게 아주 여기 양귀비꽃이, 어, 주황색, 보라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좀 보세요. 색감이 틀리죠. 요거는 여기 있는데 이거는 주황색 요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 빨간색 요런 식으로 이렇게 아주 포인트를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요런 것 같은 경우도 아까, 어, 삼 번과 동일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요거 십삼 센티미터, 어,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요런 아이 너무 예쁘죠. 요거 좀 보세요. 요렇게 색감이 자연스러우면서 고급진 양귀비가 팔랑팔랑 이렇게 흔들흔들하는 그런 아주 모양을 아주 잘 표현해 준 요런 화분. 요것도 똑같이 개당, 어, 사만 팔천 원인데요. 두 개 하실 때, 어, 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 퍼센트는, 어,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어, 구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사 번. 네, 요거는 오 번입니다. 아까는 양귀비꽃이었다면 요거는 튤립이에요. 요즘 좀 지났죠, 튤립이. 그렇지만 이렇게 예쁘게 빨간색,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이렇게 주황색 이렇게 돼서 다섯 송이가 활짝 꽃다발을 이루고 있는 이런 튤립 다 수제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반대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아까 꽃이랑 조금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좀 틀리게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는 요거, 요것도 똑같이 여기 보시면, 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어, 수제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화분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너무 멋있는 요것도 하나당, 어, 사만 팔천 원이고요. 두 개 구입 시 구만 육천 원입니다. 그런데 디씨 요것도 십 퍼센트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도 똑같이 요거 튤립이에요. 아까는 요 밑에서 이런 식으로 나갔는데요. 요거 육 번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꽃이 이렇게 나갔습니다. 너무 예쁜 이렇게 꽃 다 제가 이렇게 예쁘게 한번 사이즈랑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예쁘게 구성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보라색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핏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주황이 두 개, 빨강이 두 개, 이렇게 하늘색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거 너무 예쁜 요런 화분도 있습니다. 이거 다 더블루 화분인데요. 더블루 화분도 오늘 십 퍼센트 디씨 되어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오 번과 똑같이 동일한 그런 사이즈인데요. 요거, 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어, 똑같은 가격 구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칠 번입니다. 아우, 요런 거는 우리 다육마님들 너무 멋있고요. 그리고 작품이에요. 요런 거를 어떻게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정말 이런 건 다 수제 공방 화분 같고요. 다리도 이렇게 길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여기 좀 보세요. 다 황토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요런 거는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으면 아주 좋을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다리까지 포함해서 요거 십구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화분들. 요것도 멋있지만 요것도 멋있어요. 요거는 빨간색, 흰색, 초록색이 있는 반면 요거는 청록색과 흰색에 이렇게 조화 있고요. 약간 울퉁불퉁 이렇게 고리져 있는 그런, 어, 재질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그런, 어, 화분입니다. 요거는 십 센티미터, 요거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멋있고 아주 좋은데요. 가격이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요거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에요. 그러면 두 개면 이만 사천 원에다가 또 거기에다가 우리 사장님의 착한 마음으로 십 퍼센트 디씨까지 해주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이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팔 번입니다. 요 팔 번 같은 경우도 칠 번과 동일한 그런 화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고급지고 멋스럽지요. 그리고, 어, 밤한, 너, 그 밤에 이렇게 아주 하늘 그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아주 예쁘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아, 투톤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도 똑같이 요것도 만 이천 원씩이에요. 아까 제가 재어드린 것처럼 요거 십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요런 아이들은 정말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으셔가지고 수형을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셔도 굉장히 좋고요. 어, 얼마 전에 제가 어디를 갔는데 이런 화분에다가 유조국을 이렇게 심어놨는데 굉장히 고급스럽더라고요. 요런 거, 그런 아이들을 심어주시면 아주 멋있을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팔 번도 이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구 번입니다. 너무 멋있은 정말 피카소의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아주 멋스러운 그런, 어, 색감과 그 다음에 디자인 너무 정말 고급스러우면서도 요거 수제 공방 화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물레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 예쁜 요런 화분. 그 다음에 요것도 있습니다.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고급지죠. 요렇게 고급지면서 정말 피카소의 그림인 것 같은 그런 조각과 같이 색감을 요렇게 넣어준 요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똑같이 이렇게 수제 공방 화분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 굉장히 카뷰테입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정말 가벼운 그런 화분인데다가 이렇게, 어, 하는데 요거 요렇게 정말 잘 되어 있는 요런 화분, 요거 한 개당 사만 원, 두 개 하면 팔만 원이에요. 근데 십 퍼센트 디씨 하면, 어, 팔천 원을 디씨를 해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 칠만 이천 원에 드릴 수 있는 그런 가격으로 드리겠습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아주 이런 거 이렇게 있을 때 데리고 가시면 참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구 번, 어, 팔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십 번입니다. 요거는 아까, 어, 구 번과 동일한데요. 요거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피카소가 여기다가 화분에다가 그림을 그려놨죠. 너무 멋있는 이런 고급지면서 멋스럽고요. 그리고 여기에 위에다가 이렇게 색감을 내서 요거는 지금 나팔꽃 형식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요것도 너무 멋지죠. 그리고 요거는 구멍을 이렇게 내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물마름도도 굉장히 좋을 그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다리가 참 특이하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여기도, 어, 똑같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요런 화분들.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어, 세 개를 세트로 했을 때 칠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어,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나를 구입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 하나를 구입하셔도 되고요. 두 개를 구입하셔도 됩니다. 오늘 제가 요걸 세트로 세 개를 묶어 놨는데요. 요거 세 개에 칠만 이천 원인데, 어, 십 퍼센트 디씨된 가격 아닙니다. 우리 다육마님들이 계산할 때 여기 십 퍼센트 디씨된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 번, 요거, 어, 사이즈 제가 재드렸었나요? 요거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어, 높이는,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심어도 굉장히 예쁜데요. 제가 어제 오늘 이렇게 불 마르힐 같은 요런 아이들 정말 예쁘거든요. 자구도 많이 나와 있고 이런 거 다 심어 놓으면 아주 금상첨화일 것 같은 그런, 어, 우리 화분입니다. 요런 거 어우, 너무 예쁜 요런 화분 오늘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꼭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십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십일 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서인경 화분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아이들은 서인경 화분인데요. 오늘 요거 서인경 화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요거 사이즈가, 어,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어, 십사 센티미터, 똑같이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서인경 화분. 원래는 요거 다 삼만 원씩이었어요. 근데 이만 오천 원에 디씨도 되는 데다가 오늘 또 십 퍼센트 디씨까지 해주신대요. 그러니까 요럴 때 구입하셔야 돼요. 똑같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 세 개, 요거는 각자 해도 되고요. 어, 세트로 구매하실 때 칠만 오천 원입니다. 하지만, 어, 나는 저렇게 다 필요하지 않아 하실 때에는, 어, 요렇게 두 개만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 대신 어, 오만 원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디씨를 하면은, 어, 아시죠? 그 가격 빼주신대요. 그러니까 사만 오천 원이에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그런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다 하셨을 때 칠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화분도 서인경 화분입니다. 요런 아이들은 창 심기에 아주 좋잖아요. 그리고 다리도 좋고 요런 아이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아, 개당, 어, 가격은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어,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이 서인경 화분 같은 경우는 그 특징이 있죠. 이렇게 물결치는 요런 거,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주는 요런 화분들 굉장히 멋있죠. 요거는 노란색에다가 똑같이 되어 있는 요런 화분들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엘사 같은 이렇게 푸릇푸릇한 아이들을 이렇게 심으시면 참 예쁘겠죠. 요런 엘사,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리는 그런 화분, 어, 다육입니다. 어, 제가 꿈의 다육에 와서 이렇게 다육이와 화분을 어, 영상을 찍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면, 어, 매치되는 그런 아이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럴 때 제가 이렇게 추천을 해드려요. 요런 거 같은 경우 이렇게 얼음공주 엘사 같은 아이들을 심으시면 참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어, 어, 십일 번, 십이 번 같은 경우 요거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요거는 개당 이만 사천 원입니다. 그러면 요거 세트에 하면, 어, 사만 팔천 원이잖아요. 거기에서 십 퍼센트 디씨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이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십삼 번입니다. 어, 아까 그 요 아이랑 너무 닮았죠. 요렇게 세 개를 나란히 놓으셔도 아주 예쁠 그런 화분입니다. 요렇게 구입을 하셔도 좋을 듯 해요. 근데 원하지 않으시면 요거는 빼버리고 요렇게 두 개 아이들을, 어, 데리고 가셔도 된답니다. 근데 요것도 아까 십이 번이랑 또 동일한 그런 가격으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은 그런 사이즈일 것 같아요. 요거 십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높이는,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똑같은 그런 사이즈인데요. 요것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요것도 개당 이만 사천 원씩 드렸는데요. 두 개 합쳐서 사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삼 번이었습니다. 제가 여기부터는 만 원의 행복입니다. 정말 너무 저렴하고요. 요런 아이들을 요런 가격에 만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정말 이쁘고요. 그리고 고급진 그런 아이들입니다. 아마 분명히 요것도 물레로 만든 그런 화분인데요. 정말 예쁘고요. 고급지죠. 그리고 요게 하나에 오천 원밖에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어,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하나 사가시긴 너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네 개를 이렇게 해서 세트로 놓고서 한꺼번에 두시면 참 예쁘고, 우리 모든 다육이들 걸이대를 보시면 두 개는 너무 섭섭했잖아요. 그래서 네 개를 제가 놨습니다. 근데 요거 다 해봤자 네 개에 이만 원밖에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 어, 십일 센티미터고요. 어, 높이는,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거 보시면 옛날 바구니에 이렇게 해놨던 것처럼 이렇게 빗살무늬로 이렇게 되어 있는 요런 아이들, 요거 다 바구니 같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거, 어, 십사 번 같은 경우는 개당 오천 원이에요. 그래서 네 개에 이만 원에 드리는데 거기에다가 또 십 퍼센트를 디씨를 하면은, 어, 만 팔천 원밖에, 만 팔천 원밖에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런, 요런 가격일 때 놓치지 마시고 꼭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십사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은 장미, 장미죠. 장미에다가 요거는 다리가 약간 굽이 얕아요. 구멍도 조금 작게 났어요. 그러면 어디 건지 아시죠? 요거 수입, 수입 화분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참 저렴하고요. 그다음에 가볍하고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우리 다육맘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사이즈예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는 사각이에요. 색감은 이런 식으로 하늘색, 파란색, 미색, 분홍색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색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오천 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네 개에 이만 원인데 거기에 십 퍼센트 하면 만 팔천 원에 드릴 수 있는 그런 가격입니다. 요거 십오 번, 요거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요거 십육 번입니다. 요 십육 번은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이거 국산 화분입니다. 근데 요렇게 다리도 잘 되어져 있고요. 요거 가, 가볍답니다. 굉장히 가볍하고요. 색감은, 어, 어, 요거 랜덤으로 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두 개는 이렇게 겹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감안해 주시고요. 이렇게 빨간색에 분홍색에 흰색 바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하늘색에 흰색, 분홍색이 조화롭게 되어 있는 요런, 아, 제가 이렇게 세 가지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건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어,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어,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너무 예쁘지요. 그리고 우리 다육맘님들이 요거는 개당 사천 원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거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에 어, 이만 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요런 거 저렴할 때 구입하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십 퍼센트까지 디씨가 되어주면 더 저렴하죠. 만 팔천 원 밖에 되지 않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십육 번, 요거 이만 원이었습니다. 네, 오늘 꿈의 다육에 와서 저는, 어, 더블루 화분, 너무 멋진 요런 화분 세트로 구매를, 아니요, 어, 구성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직도 선호하시는 요 서인경 화분, 그리고 오늘 처음 아주 멋진 그 피카소의 그림을 그려놓은 화분에다가 그림을 그려놓은 그런 아주 멋진 화분부터 정말 천 원의 행복, 정말 두 개, 두 개를 사셔도 만 원도 안 되는 그런 가격으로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예쁜 화분을 보여드렸습니다. 어, 요즘 다육이들 때문에 많이 걱정들 하시죠. 아직까지는 그렇게 폭염이 와서 걱정하지 않으실 그런 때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창 근심 걱정에 쌓여 있는 우리 다육마님들, 오늘 꿈의 다육에 있는 이런 예쁜 아이들을 보면서 힐링도 하시고 또 때로는 찜을 하셔서 꼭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행복하고 편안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오늘도 여-, 어, 다담다육이야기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모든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